진공 밀폐 저장 기술도 진화한다. 공기순환까지 생각한 발효 저장 과학. 숨쉬는 황토 진공 항아리 황진이. 간편하게 눌러만 주세요. 식품 보관용 진공 누름판 등 4개의 특허를 받은 차별화된 기술력. 누름판을 눌러주면서 에어펌프로 공기를 빼내고 확실한 이중 패킹으로 공기 접촉을 막아 산화 없이 보관하는 진공 밀폐 효과. 뚜껑에 1,500여 개 에어홈을 설계하여 숨쉬는 공기순환 구조. 내부에 찬 가스를 배출해줘 뚜껑 들림 현상도 방지해주고 오래오래 보관해도 무르지 않고 탱글탱글하게 보관. 처음 담았을 때처럼 색이 선명하게 유지되고 햇볕을 쪼이지 않아도 곰팡이가 생기지 않고 김치도 삭지 않고 365일 처음 맛 그대로 신선하게 맛있게 보관됩니다. 100% 국내산 황토를 함유한 황토 저장 용기로 원적외선 방출 테스트 완료. 영하 30도에서 140도까지 견디는 고강도 소재로 냉동고 속에 넣어도 끓는 물을 부어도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 덜어 먹을 땐 중간 패킹을 열어 원하는 만큼 떠먹을 수 있고 먹은 만큼 계속 눌러 보관하면 끝까지 신선함을 지켜줍니다. 누름판 손잡이를 설계해 빼낼 때도 힘들이지 않고 손쉽게 날짜 다이얼판으로 보관 기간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고 튼튼한 손잡이를 설계해 이동할 때도 편리하게 납, 카드뮴 등 6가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. 환경 호르몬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까지. 숨쉬는 황토 진공 항아리 황진이로 신선하게 맛있게 보관하세요.